여기는 예전 영상의 댓글님이 동호칼국수가 훨씬 나음이라고 해서 다녀온 신정시장 칼국수 맛집이다.
오늘도 내돈내산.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입구에는 칼국수 면을 다듬고 계셨고 육수가 끓고 있었다. 사람들 많이 있었고 여기도 김치 깍두기 셀프더라.
손칼국수 시켰다.
오호, 여기는 예전에 방송에도 몇 번 나온 곳이구나.
김치 깍두기 덜어오고 수저 꺼내고 물 가져다 놓고 시간을 확인했다. 내 거 아니고 다른 테이블 칼국수가 준비되는 중이고 선풍기 옆에 에어컨을 보니 바로 아래에 앉은 손님이 춥다고 말했나 보다. 신정시장 공영 주차장 1시간권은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도록 되어 있었다. 육수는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안에 있는 거구나. 그렇게 준비되어 나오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칼국수를 만날 수 있었다. 육수 먼저 확인해보니 양념 잘 섞어주고 칼국수 면을 확인하니 경북이나 경주보다는 면이 얇은 것 같다.
이 집 육수 맛있네.
김치와 깍두기는 달콤 아삭아삭했다. 그리고 칼국수 먹다 보니 이 집 양도 상당히 많은 편이더라. 여기도 경주처럼 먹어도 먹어도 양이 줄지 않는 것 같다. 잘 먹고 나왔고 주차권도 있으니 역시 신정시장은 가성비 맛집들이 많은 것 같다. 추천해주면 계속 다녀와 볼게.
구독 구독.
여기는 칼국수와 수제비 점심 맛집 탑3의 미호모님이 댓글로
신정시장 수제비만 하는 동서수제비 함 가보세요. 인생 수제비를 맛보게 됩니다.
라고 추천해주신 울산 남구 신정시장 수제비 전문 맛집이다.
오늘도 내돈내산.
좋아요 누른 당신은 아마도 천사일 거임.
추천 댓글이 달렸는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났지만 안 다녀올 수 없지. 블로그 검색해보니 웨이팅 있는 곳이라서 일부러 늦게 갔다. 갔는데 긴 테이블이 하나 있고 안쪽에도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있어서 찍지는 못했다. 기다리는데 손님이 들어오면서 칼국수 파냐고 물어보고 칼국수 먹고 싶어서 왔는데 미안하다면서 나가는 손님을 보면서 칼국수가 아닌 한 가지만 고수하는.
여기는 수제비가 찐으로 전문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
김치와 수제비가 같이 나왔는데 깍두기와 배추김치가 한 곳에 담아서 나오더라. 김치 아삭하고 맛있었고 직접 담그시는 김치인 것 같았다. 수제비 탱글탱글하고 육수는 고소한 맛이 나더라. 양이 많았고 이왕이면 다 비우고 나오려고 하다가 배 터지는 줄 알았다. 음식 나올 때 양 조절 잘못해서 좀 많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거의 곱빼기 먹는 느낌이었다. 신정시장에서 수제비를 맛보고자 한다면 여기 수제비 전문점으로 가는 것이 맞는 것 같다. 추천해주면 계속 다녀올게.
구독 구독.
여기는 울산 남구 신정시장 가성비 웨이팅 맛집 경주손칼국수다.
오늘도 내돈내산.
탑3를 완성하기 위해 여러 칼국수 맛집을 검색해서 다녀왔고 신정시장 칼국수집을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다가 줄서는 집을 안 다녀왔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돈이 없지 카드가 없나?
신정시장에 있는 웬만한 칼국수 집은 먹을만해서 그냥 이쯤에서 탑3를 마무리 지으려고 했으나 줄서는 집을 촬영하지 않고 끝내기에는 내가 우가 살지 않아서 급하게 다녀왔다.
여기 줄 서는 집 맞아요?
줄 서는 집이 몇 집 있었어?
아니, 이 집밖에 없었다.
맞다고 하더라.
그런데 들어가기 전에 수제비와 칼국수를 같이 시키려고 했는데 수제비 오래 걸린다고 웬만하면 칼국수 드시면 안 되겠냐고 해서 그냥 칼국수만 시켰다. 메뉴판을 보니 소자와 대자가 있더라. 평소에 약간 모자란 느낌이어서 대자 시키려고 고민하다가 소자를 시켰는데 약간 놀랐다.
왜? 뭔가 놀랄만한 일이 있었어?
먹고 있는데 양이 줄지가 않는 느낌이었다.
나 입 짧은데.
그래서 결론은?
여기는 양이 많고 육수 걸쭉한 가성비 웨이팅 칼국수 맛집이고 탑3에 걸맞는 곳이더라.
신정시장 칼국수집 직접 다녀왔다. 앞전에 내가 사진으로만 소개했던 신정시장 칼국수집 직접 다녀왔다. 여전히 앞에서 손칼국수면을 만들고 있었다. 메뉴판은 가격을 보면 알겠지만 아주 저렴하다. 그런데 반찬이 언제부터인가 셀프더라. 얼마 전에 갔을 때는 셀프 아니었는데 뭔가 갑자기 바뀐 것 같더라. 그래서 직접 가지고 왔고 추가로 필요해서 또 갔다 왔다. 옆집에 줄 서는 집 있는데 거기는 안 갔다. 나는 줄 서는 것을 무지 싫어해서 절대로 줄 안 선다. 그리고 웬만하면 신정시장 칼국수 다 맛있다. 칼국수 먹고 한 바퀴 돌아봤는데 줄 서는 곳이 몇 군데 있더라. 시간 나면 한번 가서 확인해봐라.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하면 계속 올릴 거다.